주민 가운데 일어나게 된 놀라운 복음 역사를 본문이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이제 이걸 놓고서 그 제자들과 예수님 그 사이에 오가는 그런 대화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이를 통해서 우리가 참 교회에서 우리가 항상 중요하게 강조하는 전도에 관한 어떤 소중한 우리 주님이 직접 가르쳐 주신 그런 그 교훈을 볼 수 있는 소중한 본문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가운데 직접 이 전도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제자들이 예상하지 못한 사실은 이것은 큰 놀라운 전도의 역사였죠. 왜냐하면 일찍이 제자들은 추수할 때가 아직 사마리아에는 추수할 때가 이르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이것은 그냥 제자들의 어떤 뭐 어거지가 아니라 정말 그렇게 누가 봐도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우리 유대인들도 복음을 제대로 지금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죠. 이제 이방인들, 이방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제자들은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제자들뿐만 아니라 어느 누구도 그 당시에는 유대인이라면 당시 이방인들을 기본적으로 정말 이렇게 그렇게 나와 있어요. 제가 하는 말이에요. 개처럼 여겼습니다. 이방인은 개, 짐승들과 같은 그런 존재로 이렇게 생각하던 시대였기 때문에 심지어 예수님의 표현에도 그런 게 나오죠. 수사법이긴 합니다만 수로보니가, 수로보니게 여인에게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다라는 수사법을 쓸 정도로 당시 유대인들의 사고 속에는 이렇게 여겨졌다는 거죠. 하물며 사마리아인은 유대인들이 이방인보다도 더 경멸하던 멸시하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선민의 순수성을 잃어버리고 혼혈민족이 되었다라는 생각 때문에 저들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저들이 믿고 뭐 회개 돌이킨다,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걸 깨고서 놀라운 사마리아 지역에 온 주민이 돌아오게 되는, 예수께로 몰려 나오는 놀라운 복음 역사가 일어나게 된 거죠. 그런 점에서도 참 놀라운 이런 사건이었는데, 어, 어떻게 이렇게 전도가 성공적일 수 있었는가, 예수님께서 또 이와 관련해서 어떤 말씀하셨는가 좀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어, 첫째로 이렇게 이 전도가 성공적일 수 있었던 비결, 이 전도 사마리아 여인의 증거 어, 속에 보면 어, 사마리아 여인은 명확, 이 전도의 동기가 명확했습니다. 그래서 뭐냐면 어, 여인은 가서 그랬어요. 나에게 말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딱 한마디에 그 여인이 왜 가서 이렇게 외쳤는가, 전도했는가가 명확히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 구세주라는 거죠. 예수님은 정말 그리스도가 되신다.
아무리 봐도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죠. 이 예수님 외에 누가 그리스도가 될 수 있겠느냐. 그 고백이죠. 나에게 모든 것을 내게 말한 이런 사람, 나의 모든 인생을 다 알고 있고, 나의 모든 죄 문제를 다 해결해 주셨고, 내가 그토록 갈망하던 그 생수를 내게 주셨고, 내가 그렇게 남편을 이 남편 저 남편 다섯 남편이나 찾아 헤매게 됐던 그 원인이 뭔지를 나에게 보여주셨고, 그걸 해결해 주신, 그래서 나의 진정한 영혼의 참 남편이 되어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 이분 외에 누가 그리스도가 될 수 있겠는가. 명확한 고백이 있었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예수 외에는 그리스도가 없기 때문에 이 예수를, 그리스도를 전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거죠. 너무 당연한 얘기입니다만은 사실 우리가 굉장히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에서 우리는 잘 모르고 있을 수가 있어요. 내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건데 우리는 의외로 모를 수 있습니다. 전도의 가장 기본적인 동기는 뭐냐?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전도는 뭐 교회 나오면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하는 것도 아니고, 교회를 크게 몸집을 불려야 되기 때문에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어떤 다른 목적이 있어서 하는 것이 아니에요. 정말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전해야 되는 것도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우리는 전해야 되는 거죠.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 사실 방법과 형태는 다양할 수 있습니다. 안개전도도 있을 수 있고 노방전도도 있을 수 있고 다양하게 있을 수 있는데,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핵심은 결국은 어느 순간인가 가서는 우리가 이 동기와 목적이 이거죠. 예수님이 그리스도, 예수 외에는 그리스도가 없다라는 것. 사람들이 자신의 삶을 구원해 줄 다양한 것들을 찾아 헤매죠. 때로는 거짓 그리스도에 현혹되기도 하고, 또 그리스도라는 표현을 쓰지 않지만 때로는 돈이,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지만 돈이 자신의 그리스도인 것처럼, 구세주인 것처럼 사람이 생각하기도 하고, 명예가, 또 사랑이, 뭐 이성이, 사람이, 다양한 것들이 자신의 삶을 구원해 줄 마치 그리스도인 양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오직 예수만이 진정한 그리스도, 경배의 대상이고 우리의 구세주가 되신다. 이 명확한 사실, 이걸 우리는 발견했기 때문에 이걸 우리는 그들에게 전해야, 전하고 싶어서 이걸 전해주는 것, 들려주는 것, 이것이 사실은 전도의 본질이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좀 방법론적으로 보자면 여인의 전도가 이렇게 성공적일 수 있었던, 큰 역사를 가져올 수 있었던 것은 여인은 가서 결국 자신의 이야기를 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가서 이 사람들 데리고 사마리아 여인들 모아, 사마리아 사람들 다 모아놓고 무슨 신학 논쟁을 벌인 것도 아니었고, 뭐 굉장히 뭐 복잡한 변증을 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내가 만난, 내가 자신이 받은 그 은혜, 그걸 나누어 줬어요. 어떤 은혜를 받았는가, 예수께서 자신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는가, 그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이게 가장 감동적이고 호소력 있는 강력한 전도가 되었던 거죠. 그래서 우리의 전도도 가장 기본적으로 가장 우리가 강력하게 사람들 마음에 호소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주님이 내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가, 그것을 우리가 잘 들려주는 것이죠. 근데 그러려면 사실은 우리가 내가 주님으로부터 받은 은혜가 있어야 되죠. 처음 예수 만날 때 받은 은혜뿐만 아니라 매 순간 사실은 매 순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예수께로부터 받는 그와의 친밀한 교제 속에서 받고 체험하고 누려 사는 은혜가 있습니다. 이게 내 안에서 우리 안에서 먼저 강력하게 살아날 때, 이게 교회 안에 이런 우리 정말 주님이 주시는 은혜가 충만하게 될 때 이것이 세상에 사실은 흘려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보여질 수밖에 없어요. 그게 사실은 사람들의 마음에 호소력을 갖게 됩니다. 이 사람들도 그걸 본 거거든요. 그러니까 말뿐 아니라 정말 여인의 행동 속에서 이 여인이 어떻게 변했는가가 보이니까, 그게 보이니까 호기심 때문에 몰려 나오게 된 겁니다. 도대체 무엇이 저 여인을 저렇게 변하게 했는가? 혼자 모든 사람들과 동떨어져서 혼자 조용히 물길로 다니던 여인이 그 모든 것을 다 깨고 자신들에게 이렇게 확신과 기쁨에 넘쳐서 와서 그 모든 것을 넘어서 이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게 만든 그 무엇이 도대체 저 여인 속에 있는가? 베드로가 얘기했습니다. 우리 전도, 물론 우리가 나가서 노방 전도도 하고 뭐 다양하게 합니다만 베드로는 가장 강력한 전도 이렇게 얘기했죠. 너희 마음속에 있는 그 소망의 이유를 묻는 사람들에게 대답할 것을 준비하라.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이거죠. 그죠? 음, 정말 그 세상 사람들이 도대체 저 사람의 마음속, 저 걔는 뭐, 누구를 만났길래, 무엇을 들었길래 저 이 세상이 도저히 하지 못한, 갖지 못한, 줄 수 없는, 우리도 갖지 못한 그런 그 강력한 신비로운 소망이 저 마음속에 있는가, 저 마음속에 있는 저, 저것이 무엇인가 라고 사람들이 느낄 수 있게 하라는 거예요. 그때 준비할, 대답할 말을 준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먼저 우리 안에 있어야 되죠. 약간 사람들의 눈에 들려주고 보여지는 그것을 우리가 설명해주고 들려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어떤 그 강력하고 뭔가 복잡하고 그런 세련된 신학적 논증보다 이것이 가장 강력한 전도의 수단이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예수님이 굉장히 중요한 어, 말씀을 하십니다. 이 전도가 성공, 성공적일 수 있었던 이유는 어, 이게 이미 그 전에 어, 이제 뿌려, 뿌려진, 이 안에 이미 뿌려진 씨가 있었다라는 것을 암시해 주셔, 말씀해 주십니다. 그것이 때가 되었기 때문에 일어나게 된 것뿐이에요. 제자들도 그걸 명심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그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희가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다. 다른 사람들은 노력했고 너희는 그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다. 굉장히 전도에 있어서 중요한 말씀이죠. 전도는 반드시 뿌린 사람과 거둔 사람이 일치하지 않습니다.
내가 뿌렸는데 다른 사람이 거둘 수도 있어요. 반면에 내가 나왔는데 다른 내가 뿌리지 않았는데 내가 거둘 수도 있어요. 항상 우리는 이런 마음으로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전도가 어려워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아무리 해도 특히 시대적으로 이렇게 큰 부흥기가 아닐 적에는 아무리 뿌려도 우리가 잘 열매가 보이지 않죠. 결과가 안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때와 관련된 거고요. 이게 추수의 때가 되었는가 그렇지 않았는가와 관련된 거기 때문에 때로는 아무리 뿌려도 열매가 안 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건 전도의 실패가 아니라는 거죠. 그것도 전도입니다. 다른 사람이 나중에 와서 거둘 수 있어요. 반면에 우리가 또 어떤 경우는 너무 생각지 않게 열매가 맺히기도 하죠. 누군가가 뿌려놓은 씨가 때가 되어서 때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추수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전도를 해도 그냥 시큰둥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때로는 전도하지 않았는데도 스스로 제발로 교회에 찾아 나오는 사람, 복음이 들을 준비가 되어 있어서 들려달라고 나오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이 둘을 우리가 항상 같이 묶어서 생각할 필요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겸손하게 믿음으로 하면 됩니다. 어, 내가 했기, 내가 우리가 거둔 사실 열매도 이 내가 거둔 열매가 아니라 사실은 다른 누군가의 수고가 있었고 여러 사람 통해서 주님께서 역사하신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서로 맺힌 전도의 열매에 대해서도 자랑할 것이 없고 우리는 정말 겸손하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고, 또 우리는 결과가 눈에 안 보이더라도 그것 때문에 낙심하거나 기죽거나 절망할 필요도 없이 그냥 그 뿌리는 것 자체를 하나님 앞에 의미를 두고 또 감사함으로 할 수 있는 겁니다. 때가 되면 어느 누군가가 내가 뿌린 씨앗을 거둘 수도 있는 거죠. 이런 마음, 이것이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자의 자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에게 이런 믿음과 이런 자세를 주셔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복음을 흘려보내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어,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작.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려 보내었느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뿌린다고 해서 반드시 거둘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또 우리가 그렇다 하지만 뿌리지 않은 것도 때로는 거둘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성령님의 역사요 하나님의 때와 관련된 것인 줄을 믿습니다. 이런 믿음으로 겸손히 낙심하지 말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의 말로, 우리의 증거로, 우리의 삶으로 이 세상에 흘려보내는 전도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네, 오백일 장 찬송가 일 절 부르시고 주님 가르쳐 주실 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시 오라.